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었다 걸린 후에 하던가 아니면 여러분들 학교 갔을 때, 어린이 친구 여러분들이 학교 갔을 때 그 시간에 롤을 해줘야 합니다.
은하고 어때?
아, 굉장히 힘들어요.
기대되는 설정이지? 이 벌들은 살아있어. 심지어 사람을 물어뜯지. 상은 알면 다르죠.
바꾸고 바꾸고 자이라는 든든하지. 이라 이라 자이라 이라 이라 자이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풀을 써가지고 나를 죽게 만드네. 웃긴 새끼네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지지다.
그렇게 내버려둘 거라면 그 전에 밥이라도 사주라고.
아, 노답이야. 팀 거지 같네. 아니 뭐해 저 새끼 저거. 아니 그것도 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답이 없다. 답이 없어. 그렇지. 건방 떨었쥬?
손가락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걸 제가 먹네. 씨.
그런 소리 보이지 않는데?
와우, 리븐 잘한다. 좋아, 평캔 좋은데?
쏘냐고? 재미도 있고 돈도 벌고 운동도 되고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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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진짜 실화야?
때도 있지. 그래, 바로 이거야.
죽었네. 오케이, good.
세상엔 나쁜 놈이 많지.
자, 밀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힘을 받아왔다.
못 견.
미모, 매력.
마나가 없다, 씨. 아, 또 죽었어, 미친. 와, 드레이븐 새끼 잘 쏘네. 주셈. 와, 저거 뭐야. 아, 드레이븐이 개쎄. 던지시고. 우와, 씨. 던지시고, 터지시고. 아우, 기바트! 트리플 킬! 주지 말고 잡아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거든요. 마나가 없는데. 오케이! 쌉됐다, 이거.
와, 쉣! 와, 개세다! 와, pentakill.
마무리.
와, 풀피 실화야? 100원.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버텨줘, 버텨줘. 25초 버텨줘. 25초 버텨줘. 버텨라, 리븐. 뭐라, 한 번 더 버틴다. 한 번 더 버틸 수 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 좋구요. 한 번 더 버틸 수 있어. 괜찮아. 채팅 다 무시해. 채팅 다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채팅 다 무시해. 아, 저게 안 죽네. 개 같은.
적을
먹을 수 있을 때 빨리 먹어야 돼.
파괴되었습니다.
다시 말해볼래?
세즈.
아우, 나 옆구리 찔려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서 죽으면 끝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야 되는데 이거. 아, 나 딜 잘 넣는데. 어그로 끄는 거죠? 제어도 일부러 옆에서 어그로 끄는 거예요. 그렇지. 야, 리븐 좋다. 와, 리븐 진짜 좋다. 와, 진짜 짱이다. 와. 근데 게임 끝나겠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우, 리븐. 아, 근데 타워 날아간 게 너무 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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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나왔어. 아, 트위치 살아있는 게 좀 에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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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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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안 줘, 이 자식들아! 나한테 개뭐라고 했자! 욕설의 부정적, 탈주, 아니, 혐오 발언. 아, 힘들었다. 나머지는 다 열심히 해서, 나머지는 다 제 거예요. 뭐, 이래도 뭐 딜량 2등이에요? 어? 한번 나갔다 왔는데도 딜량 2등이에요? 애졌어요?